이재명 정부 출범 당시에 우리 대한민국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대내외적 상황에 대해서 한번 짚어볼까요?
예, 상황들을 좀 나눠서 보게 된다라면 정치적으로는 내란 여파가 상당히 어, 지속이 되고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전국이 혼란스러운 가운데서 이재명 대통령의 취임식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따라서 이러한 혼란스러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국민 통합 방안이 필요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또 경제적으로 보면 내수가 상당히 좀 부진한 상태에서 어, 다양한 경제 과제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다양한 경제 과제들이라는 것은 대외적인 부분들도 있는데요. 대외적인 부분들로서는 우리가 계엄 여파로 인해서 어, 전체적인 어, 국격이 실추된 그런 모습들이 있어서 이것을 회복하는 것이 급선무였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 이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는, 당시만 하더라도 굉장히 쫓기듯이 어, 그 협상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 여기에 더해서 앞서 언급드렸던 정치적인 국민 통합까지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혼란스러운 가운데 취임식이 이루어졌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 속에서 이재명 정부가 출범을 했는데요. 지난 육 개월을 되짚어 봤을 때 경제적 성과들을 우선적으로 한번 보자면 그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가 바로 민생 경제를 회복시키기 위한 소비 쿠폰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일, 이 차로 나눠서 진행을 했잖아요. 이게 우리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보시나요?
예, 소비 쿠폰을 직접적으로 어, 그 도입하기 전까지도 상당히 논란이 있었던 어, 부분으로 기억을 합니다. 하지만 어, 전격적으로 소비 쿠폰 제도, 이재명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소비 쿠폰 제도가 어, 시행이 됐죠. 어, 결국 이제 용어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다라는 용어로서 일 차와 이 차 나누어서 어, 지급이 시행이 됐습니다. 어, 전 국민에게 대략 한 십조가량의 소비 쿠폰이 지급이 됐는데요. 일, 이 차 모두 합쳐서 현재 지금 십일월 말 기준으로 볼 때 소비 쿠폰 같은 경우 총 구조 육백육십팔억 원이 어, 지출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구십구 퍼센트가 지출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나머지는 조금 안 받으신 분들도 있고 뭐 자투리 금액이라고 그럴까요?
네.
뭐 이런 것들이 남아있는 것으로 미루어 짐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중요한 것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소비 쿠폰 효과가 소상공인분들의 매출 증가로 어떻게 이어졌는지 여부이겠죠. 어, 이런 부분들을 놓고 본다라면 일 차 지급했을 때 전년 동기 대비 사 주간 약 육 점 사 퍼센트 매출이 증가했고요.
음.
그다음에 이 차 지급을 했을 때는 사 주간 매출이 약 삼 점 일 퍼센트 증가하면서 어, 소비 쿠폰 효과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뚜렷하게 나타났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설명을 해주셨지만 저도 민생회복 소비 쿠폰 굉장히 잘 사용을 했고 또 저희 부모님뿐만 아니라 지역 주변 사람들도 다 아, 굉장히 유용하게 어, 생활 속에서 유용하게 활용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마도 지역 상권들도 많이 활성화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또 정부의 에이아이 정책이 반도체 훈풍과 맞물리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게 아닌가, 이 부분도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반도체 수요가 증가하는 것이 우리 경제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어, 우리가 이제 앞서도 경제가 조금 주춤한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어, 저 어떻게 보면 다행스럽게도 그 글로벌 시장에서 에이아이에 대한 인공지능에 대한 훈풍이 돌았었죠. 그 인공지능과 관련해서 우리나라 그 양대 기업인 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어, 사상 최대 매출을 일으키면서 어, 주가 또한 신고가를 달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 수준도 사천 포인트를 돌파하는 이러한 역동력이 됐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면서 두 기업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증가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지디피, 국내 총생산 성장률도 증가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삼 분기 지디피가 십오 년 만에 최대치로 어, 나타났습니다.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십 조를 돌파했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따른 여파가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어, 십일월 달에 반도체 부분의 성장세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십팔 점 육 퍼센트나 증가하는 모습을 나타냈고 반도체 수출 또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 이 추세는 당분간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현재 지금 경제 전문가들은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출 주도형 경제를 나타내고 있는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반도체 경제, 글로벌 반도체 경제가 살아있음으로써 이러한 수출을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통해서 우리나라 경제 활성화에도 도모할 수 있겠다라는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이런 어, 영향 때문인지 우리 코스피 지수도 계속해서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 코스피 지수가 지금 사천 포인트를 넘어섰습니다.
네.
네, 이게 최초잖아요.
어, 예, 그렇습니다. 어, 코스피가 우리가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이후에 오천 포인트 시대를 열겠다라고 했을 때만 하더라도 그때 지수가 이천오백, 육백 포인트 정도였었습니다. 두 배 가까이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는 것이 과연 가능하겠는가? 특히 우리가 이제 앞서 언급드렸다시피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기 직전에 비상계엄이 선포된 이후에 코스피가 이천이백 선까지 하락하면서 어, 그 전 세계에서 가장 어, 상승률이 저조한 그런 모습들을 보이긴 했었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 대선 조기 구도로 이제 정착이 되면서 코스피가 이천육백 선까지 어, 회복을 됐고요. 그다음에 대통령이 이제 취임한 이후에 각종 어, 다양한 상법 개정이라든지 세법 개정, 어, 그리고 어, 지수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지가 나타나면서 어, 이렇게 사천 포인트까지 올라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여기에 더해서 전국이 빠르게 안정세를 좀 취하고 있고 반도체 경기가 살아나고 있는 것이 지수를 견인한 주요 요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향후에 이제 코스피 지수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전망들을 놓고 본다라면 어, 많은 분들이 단기 반등은 아닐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상승장 초입이다라는 어떤 분석들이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정부의 개입과 어, 추진력에 어, 맞물리면서 상승세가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저는 또 궁금한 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식시장이 막 날아오르고 있는데 왜 내 포트폴리오는 여전히 뭐 하락장 속에 있을 때랑 별반 다르지 않은가, 특정 뭐 일부 주식에만 이게 치중이 돼 있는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재테크를 해오면서 부동산 쪽에 좀 많이 치중이 돼 있었다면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는 자본시장을 좀 활성화하려는 그 정책 기조 때문인지 주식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도 좀 부탁드립니다.
어, 부동산과 주식시장에 있어서의 관계는 그렇게 상관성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론적으로 볼 때는 부동산 시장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조정을 받게 되면 그 돈 자체가 그 자산시장, 어, 특히 이제 주식시장으로 오지 않을까라는 부분들도 있을 텐데요. 일단 부동산 시장은 현재로서는 정부가 억제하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 자산 전체적인 포트폴리오를 어, 다변화하는 그런 목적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에 언급하셨다시피 어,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일부 분들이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에서 투자를 하고 있음에도 소외를 받았다라고 느끼시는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현재 지금 주식시장을 이끄는 주체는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이고요.
네.
어, 이들은 결국 사이즈가 큰 주식들, 대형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선호하는 작은 주식이라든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저조한 수익률을 보일 수밖에 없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정부가 코스닥 시장의 활성화 방안을 언급을 했고요. 어, 그러면서 최근에는 코스닥 시장도 주가가 다시 반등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긴 호흡으로 놓고 보면 결국 키 맞추기 차원에서 수익률 개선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보고 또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의 어, 앞으로에 대한 어떤 그 강한 드라이브가 결국 주식시장을 활성화시키는 데는 하나의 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추가적으로 또 궁금한 게 어, 지금 서학개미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 네.
해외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럼 그분들도 앞으로는 국내 주식에 좀 많이 유입될 거라고 보시나요?
어, 일부 관심사는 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어, 현장에서 느끼기에는 서학개미를 하시는 분들과 어, 우리 동학개미를 하시는 분들의 나름대로 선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각각 나라들의 장점이 있는 상태고 아무리 이제 국내 시장이 활성화된다 하더라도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나는 어, 서학개미를 그만두고 동학개미를 할 거야 라는 부분들은 없을 것 같은데 한 가지 좀 기대감이 있는 것은 국민연금입니다.
음, 네.
국민연금 같은 경우 국내에서 수익률이 저조하다 보니까 어, 미국 시장, 특히 이제 서, 그 미국에서 어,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서 비중을 높여놨거든요. 어, 그런데 어, 미주, 미국에서 비중을 높이는 것보다 이제는 국내 비중을 높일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게 된다라면 국내에서 국민연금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어, 투자에 대한 어, 주가가 올라가는 그러한 요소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소장님께서 이제 자본시장 활성화 정책과 관련해서 설명을 해주시다가 부동산 억제 정책과 관련해서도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요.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육 개월 동안 약 세 번의 부동산 대책이 나왔습니다. 이걸 하나씩 좀 짚어볼까요?
어, 이 세 번째, 세가, 세 번의 대책이 나왔다라고 뭐 이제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어, 가장 기본적인 것은 시장을 좀 안정화시켜야 되고요.
또 부동산 시장에서 일부 보이는 불법을 어 이제 잡겠다, 이런 것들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 육이칠 대책 같은 경우는 수도권 주택담보 한도를 육억 원으로 규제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 얘기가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굉장히 크게 어, 다가왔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네.
그다음에 이제 구칠 대책으로 놓고 본다라면 어, 이제 공급을 확대하는 거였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수도권에 백삼십오만 가구를 공급하겠다라는 것이 두 번째 정책이었고요. 어, 세 번째 정책도 더욱더 강한 어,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어, 십일 호 대책을 놓고 본다라면 서울 전역과 경기 일부 지역을 규제 지역으로 지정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갭 투자를 차단하겠다라는 부분들, 이를, 이를 통해서 이제, 어, 다주택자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규제하겠다라는 것들입니다. 이런 규제안이 나오다 보니까, 어, 서울의 여덟 개 구에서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들이 나타났고요. 어, 국토부에서는 여전히 속도감 있는 공급 대책, 결국 공급이 수요를, 어, 이길 수는 없는, 이긴다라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후속 조치에 힘을 쓰겠다라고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런 다양한 요인들 때문인지 경제 지표도 개선되는 모양새입니다. 그래서 보면 아마 우리 경제가 조금씩 회복되고 있는 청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 어떻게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어, 올해 원래 아이엠에프에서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영 점 팔 퍼센트 성장하는 걸로 봤습니다. 한국은행도 마찬가지고요.
네.
어, 그런데 지금 결과값을 들여, 들여다보니까 올해, 어, 경제 성장률이 최종적으로는 일 퍼센트 수준까지 성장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는가. 이제 얼마 안 남지 않았, 얼마 안 남지 않았습니까? 어, 그러니까 원래 예측치보다도 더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안타깝게도 지난 일 분기 때 우리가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이 퍼센트 역성장을 했었습니다. 어, 예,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이제 성장률을 나타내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계엄 이후에 혼란스러운 정국이었었는데요.
마이너스였죠.
어, 그렇지만, 어, 빠르게 회복이 되면서 마이너스 영 점 이에서 일까지 한다라면 일 점 이 퍼센트가 성장한 거죠. 어, 그 영 점 칠에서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 더 성장한 모습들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삼 분기 때 어, 실질적으로 지디피 성장률이 일 점 삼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어, 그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이후에 십오 분기 만에 최고치를 달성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사 분기 때 성장을 안 한다 하더라도 일 퍼센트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니까 앞으로 사 분기까지 더하면 이거보다 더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아이엠에프가 내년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을 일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올해보다 대략 한 두 배 가까이는 경제가 성장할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수치라는 것이 사실 경제적인 상황에 따라서 대내외적인 요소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전망치 자체가 올해보다는 내년도 성장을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청신호로 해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이재명 대통령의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 정책에 따른 효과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중에 우리가 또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이 한미 관세 협상 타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난해 했던 그 관세 협상 과정에서 굉장히 성공적인 타결을 이끌어냈잖아요. 네, 이 취임 육 개월의 핵심 성과로 꼽히기도 하는데 그 과정을 좀 하나씩 짚어볼까요?
어, 예, 그 참 어떻게 보면 드라마틱한 결과가 나타났고, 그리고 이제 많은 그 관세 협정을 맺는 국가들이 한국을 참 부러워하는 어, 그런 모습들의 결과치가 도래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물론 관세 부과를 안 받았었는 것이 가장 최, 최선의 방법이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를 일률적으로 어, 글로벌리 그 대부분의 국가들에 적용한 상태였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이제 십오 퍼센트로 마무리했다라는 것은 어, 상당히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굉장히 이제 신경전이 서로 간에 있었던 상황으로 우리가 알려주고 있는데요. 어, 칠월 말만 하더라도 관세를 좀 낮추면서 우리가 대미 투자 펀드를 조성하겠다라는 식으로 어, 쉽게 타결이 되는 듯해 보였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일본이 타결을 한 상태였기 때문에 우리도 그와 준하는 수준이 아니겠나라고 싶었었죠. 어, 하지만 미국 측에서 상무장관이 어, 현금을 어, 일시불로 지급하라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어, 그러한 부분들이 어, 상당히 여러 요소로 작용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에이펙 회담이 경주에서 열렸죠. 어, 그때만 하더라도 에이펙 회담에서 어, 시, 실질적으로 이 효과가 어, 그 협상이 타결될 것인가 아니면 에이펙 회담에서도 타결이 안 되고 넘어가는 것이냐 여러 가지 이제 설왕설래가 있었죠. 어, 다행스러운 것은 어, 거기서 어, 당일 아침까지 벼랑 끝 협상이 있었다라는 후문이 전해졌고요.
네.
여기서 다행스럽게 협상이 진행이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미국 측에서 요구한 삼천오백억 달러에 대한 이제 지급에 관련된 부분들인데요. 우리가 처음에 요청했었던 대로 천오백억 달러에 대해서는 지급 보증한 형태로 기업과 민간이 투자를 하는 것으로 이제 나타나게 됐고요. 이천억 달러에 대해서는 향후 십 년간 이백억 달러 정도씩 우리가 이제 분할 지급, 특히 이제 이 주체를 누가 활용하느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미국이 주도권을 잡느냐, 우리가 주도권을 잡느냐라는 여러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어, 물론 미국이 주도권을 잡지만 우리랑 협의를 하고 수익이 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돈을 이제 지급하는 것으로 어, 얘기가 되어 왔고, 후문입니다만 트럼프 대통령께서 우리 어, 협상 당사자를 직접 지명하면서 거론할 정도로 우리 입장에서는 상당히 어, 나름대로 어, 버틸 만큼 버텨서 이러한 결과를 초래한 게 아니겠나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네, 에이펙 경주 정상회의 당시에도 정상회담 이후에 그 협상 내용이 팩트시트에 담기기까지 이게 문서화될 때까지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갔잖아요.
네.
그때 당시 혹시 경제 전문가로서 아, 이게 제대로 또 적용이 될 것인가 아니면 뒤집힐 것인가 많은 생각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지켜보셨나요?
어, 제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제 우리 에이펙 정상회담에 오셔서 연설하는 것을 거의 이제 한 오십 분 가까이 연설하는 걸 다 이제 들어봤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관세에 관련된 얘기가 나올 것인가라고 봤는데 결국 약간의 자화자찬과 어, 뭐 얘기들이 좀 나왔고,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오찬 회담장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왔다라기보다는 핵추진 잠수함에 대한 얘기가 나옴으로써 아, 상당히 아, 이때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면 실무진들 간의 어떤 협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타결을 못 받구나.
음. 네.
그러면 에이펙 회담에서 이런 것들을 처리하기 어렵겠구나라고 조금 약간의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바라봤었습니다.
네.
하지만 저녁 때 이제 역전 드라마가 이제 펼쳐졌죠. 어, 그럼으로써 어, 최대한 어떻게 보면 미국 입장에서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강력한 대국이고요. 우리 측에서는 가장 적게 줘야 되는 입장에서 놓고 본다라면 잘 우리 협상팀이 협상을 잘했다라고 소회를 밝힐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렇게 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된 이후에 오늘 또 새로운 소식이 전해져 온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한미 간에 이제 미국이 한국산 자동차 그리고 자동차 부품을 수입할 당시에 이제 관세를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를 두고 연방 관보에 고시된 내용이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공식으로 발표를 한 거죠. 십일월 일일자로 소급해서 적용을 하겠다라는 내용이 전해져 왔는데 이게 우리 산업계는 어떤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십니까?
어, 우리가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를 받고 있다가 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가 이제 부과를 이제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언제부터 그것을 이제 부과하느냐가 논쟁거리였었습니다.
네.
여전히 우리는 이십오 퍼센트로 수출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고 일본이 이제 십오 퍼센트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십 퍼센트 포인트 더 많은, 어, 관세부를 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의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어, 일본에 뒤처질 가능성이 있어 왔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다행스럽게도 미국이 이제 공식적으로 앞서서 언급드렸다시피 팩트시트라든지 이런 어떤 확언된 얘기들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데요. 관보를 통해서 이런 내용들이 나옴으로써 십일월부터 소급 적용이 된다라고 어, 밝혔다라는 것이 어, 상당히 어, 불확실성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요소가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미국도 이제 우리와는 관세 협정에 있어서 협의된 내용들을 이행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어, 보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우리도 그렇다라면 미국을 믿고 우리도 이제 이천억 달러에 대한 어, 미국의 투자에 대한 또 약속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거를 믿고 이행할 수 있는 어, 기본적인 발판이 어, 나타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또 관련 현대자동차의 주가가 어, 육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기염을 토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결국 중요한 것은 그동안의 협상 과정이 지난했었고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서로 간의 신뢰 속에서 하나하나 어, 이행되는 단계로 넘어가는 중요한 기록, 그 어떻게 보면 어, 전환점이 됐다. 아, 이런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해 주시는 이야기를 듣다 보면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만큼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우리 기업들의 가치도 더 높아지고 좋게 평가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난 육 개월 동안 이재명 정부가 다양한 경제적인 성과를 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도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이 산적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어떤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해서 개선을 해 나갈 거라고 보시나요?
어, 일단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지금 천사백오십 원대 위에서 여전히 움직이다 보니까 어, 이것, 이 또한 지금 불확실성이거든요.
네.
환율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수출 기업에 대응하는 부분들, 그다음에 이제 경제에 대한 불안 요소로 작용할 수 있고 수입 물가가 또 올라가다 보니까 또 이제 우리의 서민 물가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경제 성장률이 일 퍼센트대인데요. 어, 얼핏 보면 우리 올해 일 퍼센트, 내년 일 점 칠 퍼센트면 어, 성장을 많이 하는 것으로 보여지지만 역대급 저성장입니다. 아, 이러한 저성장을 어떻게 끌어올릴 수 있는 것인가가 현재 이재명 정부가 안고 있는 가장 중요한 과제가 아니겠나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또 부동산 가격도 정부가 세 차례나 대책을 내세, 내세울 정도로 상당히 지금 고공행진을 펼치고 있는 상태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집값을 어떻게 잡느냐에 대한 부분들도 이재명 정부가 떠안고 있는 숙제가 아니겠나 싶습니다. 결국은 민생이라는 것은 국민들이 체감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체감할 수 있는 다양한 정책들을 펼침으로써 또 우리가 일 년여 전에 벌어진 내란과 관련된 국민 통합 문제도 또 떠안고 있죠. 국민 통합이 돼야 경제도 성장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다양한 노력들을 계속 경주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